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366장 찬양드리겠습니다. 어두운 내 눈 밝히사 366장입니다.
어두운 내 눈 밝히사 진리를 보게 하소서. 진리의 열쇠 내게 주사 참빛을 찾게 하소서. 깊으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눈을 뜨게 하소서. 성령이여 막혀진 내 귀 여시사 주님의 귀한 음성을 이 귀로 밝히 들을 때에 내 기쁨 한량 없겠네. 깊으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귀를 열어주소서. 성령이여 봉해진 내 입 여시사 복음을 널리 전하사 차가운 내 맘 녹여주사 사랑을 하게 하소서. 깊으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입을 열어주소서. 성령이여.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11장 45절에서 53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신약성경 166쪽에 있습니다. 요한복음 11장 45절에서 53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고 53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마리아에게 와서 예수께서 하신 일을 본 많은 유대인이 그를 믿었으나 이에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공회를 모으고 이르되 이 사람이 많은 표적을 행하니 우리가 어떻게 하겠느냐. 그 중에 한 사람 그해의 대제사장인 가야바가 그들에게 말하되 너희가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도다. 이 말은 스스로 함이 아니요 그의 대제사장이므로 예수께서 그 민족을 위하시고 53절입니다. 이날부터는 그들이 예수를 죽이고 모의하니라. 아멘. 예, 어제는 죽은 지 나흘이 된 나사로를 예수님께서 살리시는 장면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이 말씀을 읽다 보면 문득 이런 생각이 들 때가 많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살았던 그 당시에 그곳에 내가 있었다면 나는 예수님을 얼마나 믿었을까 하는 생각이죠.
물론 구원의 섭리 가운데에서 생각을 해봐야겠지만 단순히 벌어지는 사건들을 놓고 그 사건들을 통해서 예수님을 믿고 또는 믿지 않는 그 모습을 생각해 본다고 하면 어떤 자리에 나는 서 있을까 하는 생각을 종종 갖기도 합니다. 여러분 어떠신가요? 실제로 죽은 자가 살아났다. 사실은 이 사실을 목격한 사람도 있고 들은 사람들도 있을 텐데요. 그 엄청난 사건을 보았든지 들었든지 한다고 했을 때 여러분이 만약에 그 자리에 있었다면 여러분은 어떤 반응을 보이시겠습니까? 결국에는 크게 보면 두 종류의 무리들로 구분이 되죠. 믿거나 믿지 않거나. 사실 우리가 45절 46절을 어제에 이어서 한 번 더 읽었는데요. 보시면 그것을 본 많은 유대인들이 그를 믿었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지만 바로 이어지는 46절을 보면 그러나 그것을 본 또 어떤 자들은 바리새인에게 가가지고 예수님께서 하신 일을 알렸다. 사실은 제보를 한 거죠. 야, 예수님이 이런 일을 행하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바리새인이 어떤 사람인가요? 그들은 예수님과 대립관계에 있는 사람들이지 않습니까? 그들에게 가서 알렸다라는 말은 그렇게 고운 시선으로 그 사건을 보지는 않았다. 순수하지 못했다. 의도가 있다. 이런 생각을 좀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만 그런 것은 아니고요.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그 당시에 종교 지도자들이라고 할 수 있는 사람들까지도 거기에 대해서 매우 불편한 감정을 드러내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결국에는 이 사건이 그 당시에 이제 종교 지도자들의 모임이라고 하는 공회에까지 이르게 되죠. 그 공회에 모인 많은 지도자들이 이 문제를 어떻게 다룰 것인가? 예수님께서 그렇게 행적을, 표적들을 많이 행하고 계시는데 이걸 어떻게 해야 할까 하는 회의를 열게 됩니다. 47절의 말씀이죠. 그런데 그들은 왜 모여서 이 논의를 하고 있는가 하는 사실, 그 이유를 48절에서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만일 그를 이대로 두면 모든 사람이 그를 믿을 것이요, 그리고 로마인들이 와서 우리 땅과 민족을 빼앗아 가리라.
이들이 예수님의 이 놀라운 표적들을 보면서 불편해하는 이유를 48절에 설명을 합니다. 이대로 계속 두면 예수님을 따르는 무리들이 많아질 것이고, 그러면 결국은 폭동이 일어나 로마인들이 그 당시에 이스라엘을 다스리고 있던 로마인들이 결국 이스라엘 쳐들어와서 모든 것들을 다 빼앗아갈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이죠. 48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 이 공회의 지도자들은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을 굉장히 염려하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물론 어떤 면에서는 맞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정말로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만을 위했을까요? 그렇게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 당시 로마는 이스라엘을 다스리고 있었지만 종교적으로는 거의 독립된, 그래서 그 공회에서 모든 종교적인 문제들은 판결하고 해결할 수 있는 그런 권한을 그대로 유지를 시켜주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 공회의 지도자들은 그들이 가지고 있는 이미 엄청난 기득권들을 행사하고 누리고 있었던 것이죠. 실제적으로 그들이 정말 염려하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로마인들이 와가지고 그 땅과 민족들을 빼앗는다라는 것도 있지만 더 깊은 내면을 들여다보면 궁극적으로는 그들이 가지고 있는, 지금 누리고 있는 그 이득, 권한, 그런 권리들, 그런 것들을 다 빼앗길까 사실은 걱정을 하고 있는 것이죠. 실제적으로 예수님을 따르는 무리들이 많아지면서 그들을 추종하고 있는 자들이 점점 적어지자 그들은 동시에 그런 두려움과 염려들을 갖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더 충격적인 사람이 한 명이 등장을 합니다. 바로 49절 이하에 있는 그 해의 대제사장이었던 가야바라는 인물인데요. 공회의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때 이 가야바라는 사람이 한마디 합니다. 야, 너희들은 아무것도 모른다. 이런 말을 하죠. 아마도 자기가 가지고 있는 이 방법이 엄청난 해결책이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어떤 생각을 하고 있습니까? 이 사람은 50절 말씀을 좀 가서 보시면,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어서 온 민족이 망하지 않게 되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한 줄을 생각하지 아니하는도다.
이 가야바라는 대제사장은 조금 더 엄청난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보시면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해서 죽으면 된다. 이게 무슨 이야기인가요? 아니, 예수님을 죽여버리면 되지. 무슨 걱정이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한 사람을 희생시켜서 온 백성이 살면 얼마나 좋냐, 뭐 간단한 문제를 가지고 그렇게 고민하느냐라는 자신의 생각을 이야기합니다. 이 가야바라는 사람은 그 공회에 모였던 사람보다 훨씬 더 잔혹하고 훨씬 더 무서운 사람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쉽게 말하면 희생양을 찾은 거죠. 그냥 문제의 소지가 있는 그 사람을 죽여버리면 되는데 뭘 그렇게 걱정하느냐. 참 안타깝지만 이렇게 파격적인 제안을 내놓는 것도 그 당시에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권력과 맞물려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사람도 역시나 민족을 위하고 그 백성들을 위한다라고 순수하게 생각하기는 어려운 것이죠. 대제사장입니다. 어찌 보면 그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 중에서 가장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는 사람, 그 사람의 이야기죠. 걱정하지 말고 그냥 한 사람만 백성들과 또 민족을 위해서 죽어주면 문제는 간단히 끝나지 않느냐, 이렇게 해결책을 내놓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종교 지도자들이나 대제사장이 취하고 있는 이 행동의 모습 속에서 가장 큰 문제가 무엇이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혹시 이들의 모습 속에서 우리들의 모습은 보이지 않는지 오늘 이 아침에 함께 좀 묵상해 보게 됩니다. 무슨 이야기냐 하면 이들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문제는 바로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현재의 이권, 권한, 그리고 그 여러 가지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이 권리들, 그것들을 계산기로 두드리느라고 한 가지 매우 중요한 사실을 이들은 잊어버리고 망각하고, 아니 외면하고 있죠. 그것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누구신가 하는 고민입니다. 이 사건 속에서 정말 죽은 자가 살아났다고 하면 이 엄청난 사건을 주도하고 일으키고 있는, 이 표적을 보여주고 있는 그분은 도대체 누구냐? 정말로 그분이 구약 성경부터 그렇게 우리가 배우고 연구하면서 기다리고 기다렸던 메시아냐? 사실은 이 문제를 놓고 이 지도자들이 모여서 회의를 해야 하는 것이 맞지 않습니까? 그들이 정말로 종교적으로 신앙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유대인들을 대표하는 사람들이라고 하면 그렇게 자신들이 연구하고 또 기다렸던 메시아가 정말 예수님인가? 이 문제를 놓고 좀 막 토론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어떠신가요? 이들은 전혀 그런 생각이 없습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막 문제를 일으키면서 많은 추종자들을 몰고 다니는 이 예수님, 자신들의 인기가 점점 사라지고 누군가에게 막 관심이 쏠릴 때 혹시 이러다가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권한들이 다 사라져버리는 것은 아닌가? 로마인들이 와가지고 우리 걸 다 뺏어가는 건 아닌가 하는 지극히 정치적이고 계산적인 사고만 하고 있는 이들의 모습, 정말 심각하지 않습니까? 너무나 비정상적으로 보여지고 있는 이들의 모습을 보게 되는 것이죠. 조금 더 하나님께 묻고, 그들도 하나님을 믿고 있으니까요. 하나님, 도대체 저분이 누구길래 이렇게 놀라운 표적들을 많이 행하고 있습니까? 정말 메시아입니까? 정말 그리스도입니까? 정말 하나님께서 보내신 사람입니까? 이것들을 물으며 개인적인 묵상을 하든 아니면은 공회에서 토론을 하든 그런 신앙적인 질문들을 던져야 할 그들이 전혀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지는 않다는 사실이죠. 사실 어찌 이들의 모습뿐만이 이런 모습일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에게도 사실은 이런 죽은 자가 살아나는 그런 놀라운 사건이 아니지만 우리 안에는 참 많은 일들이 신앙생활 중에 일어나지 않습니까? 뭐 세상 속에서도 그렇고 우리 개인적인 삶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실은 그 일들을 볼 때마다 우리도 동일하게 이 지도자들의 모습을 보여줄 수 있다는 것이죠. 그 사건 속에 담겨져 있는 내 삶에 찾아온 이 일에 하나님은 어떤 의미를 담고 계시고 하나님이 정말 원하시는 것은 무엇일까 하는 그런 신앙적인 질문, 믿음의 눈으로 그 사건들을 보려고 하는 생각보다는 지극히 계산적인 생각들, 현실적으로 이 일을 어떻게 풀어야 할까에 대한 고민들이 우리에게 먼저 일어날 때가 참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 사건 하나하나에 담겨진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뜻, 이것을 분별하기보다는 너무나 현실에 직면해서 그것들을 어떻게 풀어내는지에 대한 고민만 하는 것이 우리의 모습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 것이죠. 그렇다고 하면 오늘 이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모습과 무엇이 다를까 하는 생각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똑같은 예수님께서 나사로를 살리신 사건을 보면서도 전혀 다른 해석을 하고 있기 때문이죠. 누군가는 분명히 예수님이 그리스도라고 믿고 있지만 어떤 이들은 전혀 다른 정치적인 판단으로, 개인적인 이익의 판단으로 이해관계에 얽혀서 이 사건을 바라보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바로 이어지는 이 가야바의 말 한마디를 통해서 이 사실을 한 번 더 확인시켜 주는데요. 바로 십자가 사건을 바라보고 있는 관점입니다. 오늘 이 가야바는 왜 예수님께서 죽어야 하는지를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그 한 사람이 죽어서 온 백성들에게 유익을 줄 수 있다면 이라는 것이죠. 하지만 이 발언 속에는 제가 이미 설명을 드렸듯이 매우 정치적인 계산이 깔려 있습니다. 예수님만 죽어준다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정치적인 또 이 이득권, 권한 모든 것들이 그대로 유지가 될 텐데 뭘 그렇게 어렵게 생각하느냐 하는 것이죠. 그런데 성경은 이것을 어떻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까? 51절 52절 말씀을 보면 이 말은 스스로 함이 아니요 그의 대제사장이므로 예수께서 그 민족을 위하시고 또 그 민족과 민족만 위할 뿐 아니라 흩어진 하나님의 자녀를 모아 하나가 되게 하기 위하여 죽으실 것을 미리 말함이로라. 가야바는요, 지극히 정치적이고 탐욕스러운 마음으로 예수님이 죽으면 된다, 한 사람이 모든 민족을 위하여 죽으면 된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지만 성경은 그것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습니까? 예수님의 구속사로 보고 있는 것이죠. 십자가 사건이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을 불러 모으는 그 십자가의 사건으로 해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죽은 나사로가 살아나는 사건을 보면서도 전혀 다른 관점을 보여주고 있는 인물들이 등장을 하고 있는 것처럼 십자가 사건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마 유대인들, 특별히 종교 지도자들, 오늘 이 안을 내놓은 가야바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갔을 때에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야, 드디어 골칫거리가 해결됐구나. 아마 그런 생각을 했겠죠. 아마 자신들이 굉장한 승리를 했다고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십자가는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누가 정말 십자가에서 승리를 했습니까? 가야바 종교 지도자들이 승리한 게 아니고 바로 하나님이 이기셨죠. 예수님이 승리하셨습니다. 십자가로 이기셨습니다. 왜 이기셨나요? 그분이 십자가를 통해서 그분의 택한 자녀들을 다 불러 모으는 구속사를 완성하셨기 때문입니다. 누가 보면 나중에 대제사장이 이제 예수님을 로마에게 넘기지 않습니까? 총독에게, 빌라도에게 넘기죠. 야, 가야바가 이겼구나, 유대인들이 이겼구나, 종교 지도자들이 이겼구나 라고 생각이 들지만 성경은 전혀 다르게 해석하죠. 십자가, 예수님이 승리하셨습니다. 무엇을 의미하나요? 똑같은 사건이지만 바라보는 시선은 너무 다른 그 모습들을 그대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 지혜로운 사람, 아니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 그 사람은 다른 사람이 아니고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사람입니다. 이 사건이 주는 의미, 그냥 현실적이고 세상적이고 또 이런저런 이해관계에 얽혀서 해석하고 풀어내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이 일을 왜 우리에게 허락하셨고 나에게 왜 일이 일어났는지 믿음의 눈으로 그것을 해석할 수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시는 사람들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야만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이루어갈 수 있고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과 걸음을 맞출 수가 있기 때문이죠. 하나님이 가는 그 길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일들을 우리를 통하여 이루어갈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오늘 우리가 부른 찬양처럼 우리가 영안이 열려서, 아니 그 영안이 열리기 전에 우리의 모든 사건 하나하나를 믿음의 눈으로 볼 수 있는 노력, 진지한 고민, 기도, 묵상, 이것들이 계속해서 우리의 삶에 이루어져서 하나님께서 정말 우리를 통하여 이루고자 하는 일들, 정말 하나님의 뜻은 무엇인가 하는 것들을 좀 깨달아 알아서 우리의 믿음이 그분이 원하시는 것들을 이루어갈 수 있는 그런 삶이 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바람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 갖게 됩니다. 오늘 이 아침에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 우리 안에 참 많은 일들이 하루 동안 또 우리의 삶에서 벌어지고 있는데 그 하나하나 사건 하나하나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무엇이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은 내가 무엇을 깨닫기를 원하십니까? 라고 하는 이 믿음의 질문, 묵상, 그것을 통해서 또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우리 모두가 살아낼 수 있는 은혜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실 때에 그 기도의 응답을 받는 우리 모두가 되는 이 아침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많은 사람들이 똑같이 죽은 나사로가 살아나는 장면을 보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십자가의 사건을 또 목격하고 보았습니다. 하지만 전혀 다른 해석으로, 전혀 다른 관점으로 그 일을 바라보고 있는 많은 무리들을 또 이 아침에 보게 됩니다. 우리 가운데 펼쳐지는 많은 사건, 사고들과 여러 가지 일들을 우리는 어떻게 해석하고 어떻게 바라보고 있습니까? 우리 또한 오늘 이 종교 지도자들처럼 이런저런 현실적인 문제와 또 우리의 개인적인 경험들과 또 이런저런 이해관계에 얽혀서 그 사건이 주는 하나님의 뜻과 본질을 제대로 바라보지 못하는 어리석임이 우리에게 있지는 않은지 우리의 모습을 이 아침에 살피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눈을 열어서 하나님의 뜻을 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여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들을 감당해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우리 가운데 어떤 일이 펼쳐질지 어떤 일이 벌어질지 알 수 없지만 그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게 하시고 하나님과 동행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사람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도와 주시옵소서. 간절히 바라기는 겨울 행사가 준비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주일학교 겨울 행사 가운데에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의 귀한 능력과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고 무엇보다도 우리 아이들이 하나님 말씀으로 잘 세워져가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가 계속되고 있기에 주님의 도우심을 구합니다. 안전하게 은혜롭게 모든 행사들이 진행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저녁에 있을 수요예배 가운데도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오늘 한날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모든 출입을 지켜주셔서 주님과 동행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